저도 일할 수 있는 곳이 있다니 정말 행복합니다. 찾아보면 여러분도 좋은 일을 찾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70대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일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에도 유효한 정보이며 지금 신청하면 바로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조건이 어렵지 않습니다. 건강하시고 걷기만 가능하셔도 참여할 수 있는 일자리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루 3시간만 일하고도 활동비를 받습니다. 또 어떤 어르신은 사람을 만나며 보람까지 얻었다고 하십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숨겨진 일자리를 모두 펼쳐드리겠습니다. 지금 모르시면 정말 놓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꼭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한 가지 공통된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은퇴 후 시간이 너무 길어졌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쉰다는 것이 편했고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은퇴 이후의 시간이 20년 이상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길어지면 경제적인 문제뿐 아니라 심심함, 외로움, 건강관리 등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70대에 들어서면 내 나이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괜찮을까? 이런 걱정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정보가 없어 시작을 못하거나 괜히 주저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를 해마다 늘리고 있습니다. 특히 70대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가벼운 활동이 매우 다양해졌습니다. 걷기만 가능해도 참여할 수 있는 일자리, 사람을 만나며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자리, 경험과 지혜를 살려서 할 수 있는 일자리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또한 일자리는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만이 아닙니다. 몸을 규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람을 만나면서 외로움도 줄어듭니다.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면 하루에 활력이 생기고 삶의 리듬이 다시 살아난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정보를 한 번에 보기 어렵다는 점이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70대도 참여할 수 있는지, 조건은 무엇인지, 얼마나 일하고 어느 정도의 활동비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내용을 한눈에 정리해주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한 말은 모두 빼고 70대 어르신들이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일자리만 선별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부담이 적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지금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기회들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보셔도 아, 나도 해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실 겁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그리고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소개해 드릴 일자리는 모두 70대 어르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먼저 가장 많이 신청하시는 공익형 일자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익형 일자리는 활동 시간이 짧고 업무가 단순해서 부담이 적습니다. 예를 들어 등하교 시간에 아이들 교통지도를 돕는 일이 있습니다. 이 일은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정된 위치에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보통 하루 두세 시간 정도만 활동하기 때문에 체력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또 지역 환경 정리도 인기입니다. 동네 공원이나 마을 주변을 가볍게 청소하는 형태인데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걸으며 활동하기 때문에 70대 어르신도 무리가 없습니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간단한 안내를 돕는 일도 있습니다. 종이 서류를 전달하거나 간단한 질문을 안내하는 정도라서 경험이 없어도 금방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일자리들은 무엇보다 일정이 규칙적이고 책임이 크지 않아 어르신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유형은 사람을 돕고 관계를 만드는 일을 좋아하는 어르신께 잘 맞습니다. 보육시설 보조활동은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선생님을 도와주는 일입니다. 책 읽어주기나 간단한 놀이 지도처럼 누구나 할 수 있는 역할이어서 많은 어르신이 선택합니다. 또 노인 돌봄 보조 활동도 있습니다. 이 활동은 다른 어르신 가정에 방문해서 말벗이 되어드리거나 안부를 확인하는 일입니다. 무거운 일을 맡지 않고 가벼운 대화를 나누는 방식이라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 자주 선택합니다. 이런 사회서비스형은 활동 시간이 조금 더 길 수 있지만 사람을 만나며 얻는 보람이 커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몇몇 직무는 어르신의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습 멘토 활동은 손자 세대에게 공부하는 습관을 잡아주는 역할입니다. 전문 지식이 필요하지 않고 밝은 말투와 꾸준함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시니어 사업단에서 운영하는 시장형 일자리도 점점 관심이 늘고 있습니다. 이 활동은 약간 더 자율성이 있고 수익 구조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표적으로 실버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서 간단한 음료를 만들고 손님을 맞는 일인데 나이가 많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기계 사용은 한두 번 연습하면 금방 익힐 수 있습니다. 또 반찬 제조나 도시락 포장 활동도 있습니다. 손이 느려도 괜찮습니다. 여럿이 함께 작업하기 때문에 본인 속도에 맞춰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수공예품 제작 사업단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뜨개질이나 간단한 만들기를 통해 상품을 제작하고 이를 판매하는 구조입니다. 많이 만들지 않아도 되고 만들기 자체가 취미처럼 즐겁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장형 활동은 참여 시간이 조금 더 요구될 수 있지만 본인의 속도대로 일할 수 있어 심리적 부담이 적습니다. 70대 어르신들도 일반 기업에서 일할 수 있는 취업알선형 일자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경비 업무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경비라고 해서 힘든 일을 상상하시지만 실제로는 출입관리나 순찰처럼 무리 없는 활동이 많습니다. 청소 업무도 신청이 많습니다. 복잡한 장비를 다루지 않고 단순한 정리 위주이기 때문에 몸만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면 충분합니다. 사무보조도 연령과 관계없이 가능한 직무입니다. 서류 정리나 방문객 안내처럼 어렵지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차 관리도 인기입니다. 차량 동선을 안내하거나 이용객을 도와주는 일이라 과한 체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일반 근로형 일자리는 활동비가 비교적 높고 근무 규칙이 명확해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이 괜찮은 70대라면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일자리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본인의 체력과 생활 패턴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활동 시간이 너무 길면 금방 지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루 3시간이나 4시간 정도 가벼운 일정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집에서 너무 멀지 않은 곳을 선택해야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교통이 불편하면 출퇴근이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성향도 중요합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이 즐겁다면 사회서비스형이 잘 맞고 조용히 혼자 하는 작업을 좋아한다면 사업단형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일자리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신청 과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 시니어 클럽을 방문하면 담당자가 맞는 일자리를 찾아줍니다. 건강 상태나 생활 패턴을 이야기하면 적합한 직무를 추천해줍니다. 일부 일자리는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시기는 보통 상반기와 하반기 두 번이므로 모집 시기를 챙겨야 합니다. 활동비는 직무마다 다르지만 공익형은 월 활동비 개념이고 시장형이나 취업형은 근무 시간에 따라 지급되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점은 본인이 하고 싶은 일과 건강 상태, 이동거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선택하는 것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시작하면 의외로 오래 즐겁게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천천히 돌아보면 70대라는 나이가 결코 활동을 멈춰야 하는 나이가 아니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70대면 일자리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건강만 괜찮으시다면 걷기 정도만 가능하셔도 참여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 일자리들은 단순히 소득을 얻기 위한 활동이 아닙니다. 하루에 규칙이 생기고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되고 사람을 만나며 외로움도 줄어들기 때문에 생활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일을 다시 시작하면서 하루가 짧아졌다, 기운이 다시 생긴다, 말할 상대가 생겨서 좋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일자리가 삶에 주는 힘은 생각보다 훨씬 크고 깊습니다. 물론 모든 일을 한꺼번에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내 몸에 맞게 지금 할 수 있는 일부터 선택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또 본인의 생활 패턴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서 담당자에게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습니다. 생각보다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고 나에게 맞는 일자리를 바로 추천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드셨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시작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70대라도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이 남은 삶을 더 활기차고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앞으로도 어르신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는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늘 응원하고 존중합니다. 오늘 내용이 어르신 여러분께 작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때문에 못한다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건강하시다면 누구든 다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놓치기 아까운 시니어 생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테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